X는 40 이하의 9의 양의 배수, 그러니까 9의 배수 중에서 40보다 작은 거. 9의 배수 중에서 40보다 작은 게 9, 18, 27, 36이 있는 거지. 자, 근데 B는 A의 부분집합이야. 그러면서 원소가 2개짜리 고르래. 그럼 B는 원소가 몇 개짜리? 2개짜리니까 2개짜리 고르는 거야. 골라봐. 9, 18, 9, 27, 9, 36. 9 다 끝났지? 그 다음 18, 27, 18, 36. 18도 다 끝났죠? 그 다음 27, 36. 이렇게 2개짜리. 여러분들이 나중에 뒤에 확률을 배우면 조금 더 쉽게 계산할 수 있는데 지금 뭐 이렇게 다 찾는 수밖에 없어. 9, 18, 9, 27, 9, 36, 18, 27, 18, 36, 27, 36. 몇 개? 6개. 찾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. 그쵸?